뭐야 고라니 킬이요? 제가 근데 고라니 킬이 메달이 지금 300개가 안 되거든요. 나 과연 몇 명 나 차로 칠 수 있을지. 20kill 해도 되나요? <laughs> 가보자 가보자. 아, 나 이제 치면 되나요? <laughs> 앞에 차 발견. Hello? Hey. 차를 터트리려고 그래 아예 그냥. 아, 이런 변태를 다 봤네? 아니 차를 터트리려고 그래 이 자식은. 안돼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그렇지! 나이스! <laughs> 맛있다! 일단 1kill이요. <laughs> 맞아, 여기 차 운전 안 돼요. 여기 덜컹덜컹 하는 곳이라고. 야, 벌써 그러나 봐. 벌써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여기. <laughs> 어떠냐 이 자식아. 1kill! 아, 저거 발견했어요? 아차! 나이스! <laughs> 이 맛이야! <laughs> 다음! <laughs> 야, 내 거란 말이야! 아, 진짜 아깝다. 라차! 와, 진짜 아깝다. 아, 진짜 아깝네 이거. 야, 근데 너희들은 지금 진짜 내 눈에 너네 고라니야, 고라니. <laughs> 뭔 뜻인지 알겠니? 아, 지형이 진짜 안 좋다. 여러분들 이거 안 건너가도 될 것 같은데? 야, 고맙다. 친절하다 너. 넌 굉장히 친절한 사람이야. 너 우지라고 지금 나 무시하니?
미안해, 나 고라니kill 다 더 해야 돼, 친구. 그렇지! 난 아직 고라니kill이 고프다, 친구. 날 말리지 마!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을 막지 마라. 어디야? 아! <laughs> 보자, 이거는 차를 빨리 타서 초반 킬도 노리면 좋거든요? 시간이 많이 안 남았기 때문에 일단 머리 있습니다. 모른 척해요, 모른 척. 어딨지? 없네? 잠시만, 나 물 좀 떠야겠다. 워러 잠깐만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화장실 좀. 야, 뭐 키보드가 뽑혔다. 야, 이거 출발 안 하냐? 뭐냐 이거? 키보드가 안 움직여. 키보드가. 아, 이거 어떡하지? 자식이. 자식이. 거기 숨어? 안돼, 씨. 자식 봐라. 따씨 어디서 그냥. 아, 안돼! 야. 야, 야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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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! 진짜! 야! 이런 꿈이야! 꿈이라고! 자동으로 나와야 되는데. 고맙다. 야, 근데 버그 걸렸다, 이거 오토바이. 야! 야! 나 버그 걸렸잖아! 아, 제대로 된 거 가져줘야지. 아, 진짜, 씨. 야, 진짜. 아, 미끄러지면 카트라이더야? 졌다! 졌다! 저거 솔직히 제가 쳤는데, 이제 안 해주시나요, 저거? 예? 아이, 저거, 킬은 안 들어왔지만, 쳤잖아요! 나이스! <laughs> 내가 이 사람 들어갈까봐 일부러 도망치는 척 했거든요. 봐봐, 이렇게. 보셨나요? <laughs> 나이스!